허수사 오시니까 어떠세요?
어, 우선 주변이 강가라서 너무 좋고요.
아까 주차하고 강 구경 좀 하고 오셨어요?
어, 네네네. 아, 그리고 어, 하여튼 앞이 확 트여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아, 네.
그리고
허수사는 말씀 많이 들으셨죠?
허수사
네.
상호가 좀 재밌잖아요?
아, 그거 무슨 뜻이냐면요.
네.
허가 영어로 에이치알에서 그녀의 수사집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 여성이 경영자인 제가 경영을 한다.
오.
그래서 허수사, 그녀의 수사집.
아,
그녀의 깐깐한 식재료와 탁월한 감각으로 운영하는 어, 횟집입니다.
어, 어, 아,
보통 횟집은 남성을, 수사집은 남성이 많이 이렇게 연관이 되시는데 저희는 특이하게 제가 어떤 그 경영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오, 아, 음, 그 설명이 좀 필요한데, 그러면. 상호 밑에다 홈피나 뭐 이런 데 그 설명해놨습니까?
예, 지금 로고, 예, 로고 제작 중에 있어요.
오케이.
너무 잘하다 보니까 육 개월째 하고 있는데 이제 빨리 닥달을 어떻게 하든지.
음,
그 오늘 회초쌈 드셔보셨잖아요.
음, 아, 맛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건강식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맛은 어떠셨어요?
맛도 괜찮았어요.
젓갈에다, 음, 전어 젓갈이요.
그 젓갈이 뭐라고 그랬죠? 전어 젓갈.
보통 초장이나 간장에 드시는데 저희는 제가 고향이 전라도예요.
음. 아,
그래서 그쪽에 친척 이모나 삼촌들이 다 영광, 뭐 목포 이쪽에 사시다 보니까 이런 남도 음식 스타일의 횟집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
그렇구만이라.
큰게 말이야. 음.
음.
그래서 어떠셨나 하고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아, 정말 이 그거 먹으면 건강이 좋아질 것 같은 해초, 아, 전부 다 그, 음, 그렇잖아요.
네. 아, 실제로 아까 제가 깜, 예, 깜빡했는데 그 해초가 대장암 예방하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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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혈관 청소 역할 한대요.
오케이.
피를 맑게 하고 지금 머리 하얗잖아요.
음, 음. 네네.
하얀 머리를 검게 한대.
에, 나 이거 고음으로 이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지금이 좋습니다, 이거. 음, 음.
어쨌든 하얀 머리를 검게도 해주고 치매, 치매 예방도 되고.
어쨌든 젊게 해준다 이 말이죠. 네, 치매는 걸리기 싫다.
음.
음,
아무튼 그 좋은 영양소가 골고루 있어가지고 제가 여주가 내륙 지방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여주에서 이제 장사하면서 아, 여주 지역민들한테 이런 좋은 거를 접목해서 마음껏 드리면 좋겠다 생각에 제가 무한 리필로 드리고, 특히 아까 드신 김은 무슨 김인지 아세요?
어, 음, 음, 오, 네네. 잘 모르겠는데요.
김 한번 드, 들어, 들어봐 주세요.
근데 맛있어요. 네.
김, 김.
잠깐만요. 네.
이 김이 보통 김이 아니에요.
음, 음.
아까 무슨 김이라 그랬죠?
이거 곱창김.
왜 곱창김이게요?
곱창 냄새 나나?
아, 김 처음에 채취했을 때 곱, 돼지 곱창처럼 김이 꼬불꼬불해서 어부들이 돼지 곱창 닮았다 해서 곱창김이라 그랬대요.
음, 음. 아, 꼬불꼬불하구나. 아, 어, 어?
근데 원래 이제 표준어는 이빠디 돌김이래요. 이빠디 돌김.
잇바디 돌김.
아, 이빨이 돌김.
이빠리가 아니고 잇바, 아니, 잇바디.
입, 이파리. 그럼. 이파디?
예, 잇바디 돌김.
이빠디 돌김.
이따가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게 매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음. 아, 아.
지금 드시는, 드셨잖아요.
응.
한 장 드시면 다른 김 다섯 장 먹는 영양가가 들어있대요.
오호.
비타민, 철분, 무기질이 다른 김보다 다섯 배.
음, 음. 근데 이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남해 바다?
이거는 완도, 완도.
완도.
그래서 일 년에 보름 나올 때 보름만 나오고 원초가 또 사라지고 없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럼 저희는 일 년 내에 손님들한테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일 년치를 사놨다 저장 창고에 저장했다가 이걸 일주일에 한번 택배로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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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거기에서 다 습기 그런 거 관리해가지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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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해서 보내주거든요.
음, 음. 어, 맛있네.
네, 그래서 이거 손님들이 드시고 많이 사가요.
음, 음,
집에서 구워 먹고 막 이렇게 하, 하느라고.
음. 근데 아까 그 해초 같은 것도요.
네. 네.
바다의 청정 지역에서만 납니다. 그게 실제로.
그러니까요.
예, 정말 깨끗한 데서만 나거든.
봄에 저희가 와이티엔 티비도 나왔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방송하고 연관이 없기 때문에 뭐 어떻게 연출 단계 아니고 연락이 왔어요.
음, 음, 여기서 누가 먹어보고 가서 얘기했구나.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그게 중금속 해독에 좋대요.
음, 음.
저기 해초가.
아, 그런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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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봄 되면 황사 막 중국에서 와서 목 칼칼하네 막 그러잖아요.
음, 음,
그래서 중금속에 좋은 음식 쓰리에 저희가 선정됐어요.
음, 음, 음,
미나리, 더덕, 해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 방송도 작년에 찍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보고 손님들이 더 꾸준히 이제 오고 전국에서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주말에는 이렇게 제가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
어, 돈 많이 벌겠네.
그런 거 왜 물어봐요? 돈 많이 버는 거. <laughs> 아시다시피 이게 중저가라 저렴하게 맛있게 그냥 많이 푸짐하게 드리고 있어가지고, 어, 적당히 잘 먹을, 먹고 살 만큼 벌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음, 음. 근데 그, 음,
골프 치러 혹시 여주에 자주 오세요?
나는 그렇게 골프를 자주 치는 사람이 아니라서, 네,
그래도 혹시 치면은 여주에서 치시고 식사하러 오세요. 그러니까 여주가 이게 아까 보셨다시피 진짜 관광도시예요.
알겠습니다. 음, 음, 어, 음,
그래서 남한강 여기 보면 수상스키, 웨이크보드라 그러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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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상스키 막 타고, 예, 여름만 난리.
아, 여기서?
오늘은 안,
여기 옛날에 그 모래 많이 붙은 곳인데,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아,
그 모래 다 없어졌나 보니까.
아, 여기가 저희 가게 앞이
예, 예. 음, 음,
그 유명한 그 사대강 중에 하나예요.
음,
그러니까 엠비 정권 때 사대강 공사했던 중심지 여주포, 이포포, 강천포 중간에 저희 가게가 있어요.
음, 음.
그 저희는 이제 집이 저희 사 층 건물이다 보니까 저희가 공사하는 것도 다 보고 이십사 시간 하던데요, 막.
아, 음, 음, 어, 음.
밤 안 자고.
그러니까 여기가 유명한 곳이구나.
네, 그래서 그 모래 잔뜩 산같이 싸, <laughs> 싸놨는데 안 팔려갖고 나무가 자라고
음. 아, 이제 모래, 모래 얘기 그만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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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아요, 다. 근데 이 지금 매운탕 먹잖아요.
안타까워 그게. 네.
야, 전라도 맛 나네.
전라도 맞나요?
음,
전라도 젓갈 김 자체가 이제 약간 남도풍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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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매운탕도 어, 어떤 칼칼하고 좀 예, 그런 진한 그런 맛이 나고 전반적인 큰 틀은 약간 이제 제가 그 남도 쪽이다 보니까 그런 풍이 저도 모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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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약간 엄마 맛도 아빠 맛도 아니면 저는 좀 싫거든요. 약간 좀 약간 강, 강해요.
근데 거기는 전라도는 음, 해안하고 평야가 함께 있는 곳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과거부터 어, 농경사회에서는 풍요롭게 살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음식 문화를 즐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주도 음식이 발달됐잖아요.
오, 우리 동네 그쪽은 정말 깔끔하고, 응?
근데 연어, 연어 구이 이거 안 드셨어요? 어때요?
먹, 먹었죠.
맛 좋아요?
연어구이.
오늘 연어 잡은 날이라.
응. 어디서 잡는 거예요?
저희가 연어는 노르웨이에서 가져오는데 통으로 가져와서 저희가 손질을 다 해요.
어. 아, 아, 여기서?
생 연어 이렇게 가져와서.
음,
그래서 연어 잡, 우리가 직접 잡는다는 표시로 이렇게 연어를 이렇게 손님 오시면 다는 못 드리지만 단골 손님이나 이렇게 좀 오시면 이렇게 일부러 구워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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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귀한 사람이라?
단골 손님은 아니지만 어, 회장님이시니까 이제 제가 우리 직원들이 그런 얘기도 안 했는데 알아서 그냥 구워 가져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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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허수사 홍보 한 번만 해주세요. 혹시 여주 여행 오거나 아울렛 쇼핑이나 여기 또 가까이 세종 등 영릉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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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명성황후 생가가 있고 또 유명한 천년고찰 신륵사 절이 있고요.
아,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여주 저희 가게 중심으로 십 분 거리 다 그게 있어요.
여주 신륵사. 음, 음,
세종대왕묘, 영릉, 신륵사 절, 아울렛 쇼핑, 아시아 최대 크기 아울렛, 프리미엄 아울렛 쇼핑 여기 있어요.
어, 어, 음. 아, 여기가? 야, 돈 좀 갖고 와야겠네.
그리고 명성황후 생가.
오케이.
그래서 여주, 네.
장호, 장호한 이쪽으로.
그래서 여주가 왕비가 여덟 분이 탄생됐대요. 그래서 여자들 기가 좀 세다는 데가 여주예요.
그렇죠. 그럼 허수사 사장님께서도 기가 셉니까?
아, 저는 원래 센 데가 여기 온 거예요. 원래 센데 더 센 데로 와가지고.
음.
<laughs> 원래도 센데 여주 와서 그 가끔 제가 좀 힘들 때 일부러 세종 등 그 묘를 가요.
음, 음,
그 좀 전기를 받고 싶어가지고 가면 힐링도 되고 이렇게 좀 산책도 하고 오는데 그래서 그런지 갈수록 세지는 것 같아요.
아, 어, 음, 음.
<laughs> 어쨌든 여주 아직 안 와보신, 또 허수사 아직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 위해서 어, 사십 초 홍보.
네네. 어, 사십 초 홍보?
예, 너무 길으면 안 돼. 말 많으면 사람들 싫어해.
음, 그렇죠.
벌써 길어졌어 우리.
음, 둘, 셋.
자, 하나, 둘, 셋, 큐!
허수사 횟집입니다. 횟집인데 일단 회와 그에 따른 음식이 정말 맛깔스럽습니다.
음. 네.
전라도 바닷가에서 가져온 해초로 만든 음식들, 이건 정말 건강식이잖아요.
음. 음. 네.
특히 대장에 좋다고 그랬죠.
네.
어, 혀- 어, 피도 맑게 하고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네, 네. 흰머리 검은 머리 되게 하고.
응. 아, 흰머리 검은머리 되었는데 저한테는 그냥 흰머리로 남아있으면 좋겠어요.
뱃살 들어가고.
뱃살, 어, 그거는 많이 안 먹으면 뱃살 들어가는 거고요.
네, 뱃살 들어가고.
아, 그러니까 장청소가 된다는 얘기죠.
저처럼 피부 고와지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응, 응, 응.
아, <laughs> 곱긴 곱네. 그런데 중요한 건 또 이 허수사를 중심으로 한 십 분 거리 내에 신륵사를 비롯해서 왕릉, 뭐, 어, 명성황후의 생가 등등 관광지가 굉장히 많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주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런 게요.
그러니까 여기 어, 관광을 하시고 식사를 여기서 하는 걸로.
네. 아, 또 특이한 게 하나가 여주가 인구 대비 골프장이요.
뭔데?
스물 몇 개가 있어요.
아, 너무 많다.
그래가지고 옛날에 농담으로 저 처음에 여주 왔는데 여주군이었거든요.
음, 음, 네네.
골프군이라는 농담을 들었어요. 그래서 골프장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아.
어,
그래서 그 전국에 이제 골퍼들은 거의 여기서 한두 번 안 거쳐간 분이 없어요.
음, 어,
골프 하는 분들 약속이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특별히 또 이렇게 운동하고 오시면 금소주를 제가 드려.
음, 음, 금소주? 음.
금소주.
그 소주에다가 금가루 탄 겁니까?
예, 예, 예.
십팔 케이? 이십삼 케이?
이십사 케이로 특별히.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오는 분들한테 특별히 이십사 케이로.
이십사 케이. 알겠어.
딴 사람들은 십팔 케이고. 어떻게 허수사 한번 오세요 한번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 멘트.
아, 그래요. 허수사로 오세요.
아니, 강하게 해주셔야지.
그러니까 어, 관광, 네?
강하게. 기쁨, 기, 기쁜 표정으로.
관광하시고 또 운동하시고 어, 반드시 식사는 허수사에서.
응. 네.
아주 맛있습니다.
네. 오세요 해주세요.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네.